소중한 내 연금 계좌에 어떤 이티에프를 담으면 좋을지 정말 고민되시죠? 연말정산 시즌을 맞아 올 한 해 연금 계좌에서 운용하면 좋을 이티에프를 골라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TIGER ETF 김수정입니다. 노후를 위해 장기간 투자하는 연금 이티에프를 고를 때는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장기적인 성장성을 가지면서 동시에 안정적인 전략을 갖춰야 한다는 건데요. 두 가지 조건에 부합하는 다양한 이티에프가 있지만 오늘은 최근 상장한 TIGER 미국테크TOP 텐 채권혼합 이티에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TIGER 미국테크TOP 텐 채권혼합 이티에프는 성장성의 대명사인 미국 빅테크 기업에 투자하면서 중장기 국채를 함께 담아 안정성을 더한 상품인데요. 채권혼합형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연금 저축 계좌는 물론 아이알피와 DC 등의 퇴직연금 계좌에서도 백 퍼센트 투자할 수 있어요. 또 지난해 십일월 십오일 퇴직연금 감독 규정이 변경되면서 TIGER 미국테크TOP 텐 채권혼합 이티에프는 주식 비중을 사십오 퍼센트까지 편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투자자들은 투자 목적과 성향에 따라 다양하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는데요. 퇴직연금 계좌에서 미국 주식 비중을 늘리고 싶은 투자자라면 TIGER 미국테크TOP 텐 아이엔디엑스엑스 이티에프와 TIGER 미국테크TOP 텐 채권혼합 이티에프를 활용해 미국 빅테크 기업의 약 팔십삼 퍼센트를 투자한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TIGER 미국테크TOP 텐 채권혼합 이티에프가 연금 계좌에 어울리는 이유를 짚어볼까요? 먼저 주춧돌이 되는 빅테크 기업들의 성장성입니다. 미국 tech top 텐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성은 말하기 입이 아플 정도죠. 역사적으로도 높은 성장성을 보여줬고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이 기대되는데요. 최근 미국 빅테크 기업의 성장 동력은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로 인한 이익 창출은 올해부터 본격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범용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기업, 에이아이 기술 적용에 필요한 하드웨어 기업 모두 미국 tech top 텐에 속해 있어요. 미국 tech top 텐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에이아이에 투자하기 시작한 것은 무려 십사 년 전입니다. 기술 투자와 엠앤에이를 통해 십 년 넘게 활발하게 투자를 해온 덕분에 수십 개의 에이아이 라인업을 구축하게 된 거죠. 막대한 자본력, 오랜 경험과 노하우, 긴밀한 네트워크가 쌓여있는 한 이들을 이기긴 어려울 것으로 보여요. 미국 tech top 텐 기업이 장기적인 투자처로 손꼽히는 이유는 높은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동시에 견조한 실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난해 높은 금리 상황과 경제 둔화 흐름 속에서도 대부분의 미국 tech top 텐 기업들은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줬습니다. 앞으로도 흔들림 없이 꾸준히 성장할 거라고 기대할 수 있는 대목이죠. 다음으로 변동성 장세에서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안정성에 대해 알아볼까요? TIGER 미국테크TOP 텐 채권혼합 이티에프는 높은 성장성을 가진 미국 tech top 텐 기업들의 중장기 채권을 더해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안전자산으로 손꼽히는 국채 투자의 변동성을 줄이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미국 테크 탑 텐과 중장기 국채의 투자 비중을 어떻게 가지고 가는가 하는 건데요. 변동성을 낮추면서 상대적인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비중을 시뮬레이션 해본 결과 대략적으로 주식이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채권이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로 했을 때 투자 매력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TIGER 미국테크TOP10 채권혼합 이티에프는 이러한 비율로 운용해 연금 이티에프로서의 매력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ETFU, 오늘은 빅테크의 성장성에 채권의 안정성을 더한 매력 넘치는 연금 이티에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퇴직연금 계좌에서도 백 퍼센트 투자 가능한 TIGER 미국테크TOP 텐 채권혼합 ETF 꼭 기억해주세요. 이티에프유는 올 한 해도 여러분의 투자 고민 해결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안녕!